지현 씨, 나 뭐 좀 물어봐도 돼?
네네네, 말씀하세요.
혹시 지현 씨 법에 대해서 좀 잘 알아?
왜 그러시?
응, 봐봐. 내가 저번에 패밀리 레스토랑 상품권 10만 원권을 살라고 돈을 입금했어.
네네네. 네네네.
근데 얘네들이 상품권을 계속 안 보내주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내가 환불을 요구했더니 얘네가 시기를 미루다가 잠수를 탔어.
처음에 판매자에 대해서 혹시 확인을 해보셨어요?
아니, 나는 이 판매자가 이렇게 판매 글에다가 댓글로 몇 분마다 한 번씩 판매 수량 이렇게 체크해서 공지하니까 나 이게 진짜인 줄 알았지.
네네. 네. 오, 오.
이거 봐봐.
전형적인 상품권 사기범한테 당하신 것 같아요. 우선 제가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지나치게 저렴한 물건은 의심부터 하시고요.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개인 간 직거래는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사기 피해가 의심될 때는 더치트 사이트에 가셔서 거래자의 계좌번호 혹은 전화번호를 입력하시면 피해 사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앞으로 구매를 하시게 될 때에는 이 점을 반드시 유의해 주시고요. 이번 건에 대해서는 고소장을 작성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고소장 작성이 가능한 리걸인 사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리걸인의 고소장 접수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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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습니다. 집에 컴퓨터만 있으면 나 혼자서 10분 만에 고소장 접수가 가능한 마시멜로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지금부터 마시멜로 고소장 접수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회원 가입 후 로그인은 필수인 거 아시죠? 상단에 있는 고소장 버튼을 눌러볼까요? 고소장 작성 주의사항을 읽으시고 동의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범죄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나의 상황에 맞는 예시 내용을 선택해서 클릭하면 오케이! 다음을 누르고 인적사항을 입력해주세요. 고소인은 나이고 피고소인의 인적정보를 입력하시면 되어요. 피고소인의 인적정보를 모를 경우 나와의 관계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세부사항을 입력해주세요. 구체적인 내용을 찬찬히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언제, 어디서, 누가, 왜 위주로 작성하시면 돼요. 다음을 누르시고 신청 내용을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고소장 접수 10분 만에 완료!
마시멜로를 통해 고소장을 접수하고 무사히 사건이 해결된 지연 씨. 행복한 모습이네요.
저 고백할 게 있어요. 리걸인을 사랑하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모두 리걸인! 사랑해요, 리걸인! 피해 회복제 마시멜로!